얼굴이 좀 이렇게 넙더더하니까 하기가 좀 편하시죠?
아, 아니.
신랑분하고 관계는 어떻습니까?
무슨 관계를 뜻하지?
그러니까 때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성격이 더럽다거나.
<laughs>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각질도 한번 해봅시다.
네. 네.
역시 이모 메이크업의 시작은 각질
각질을 하고 나니까 너무 좋아하던데.
예.
어.
제거부터.
이 각질이라 하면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얼굴에 있는 때지요.
본인도 한번 해볼까요?
어, 이 때를 이렇게 다 벗겨냅니다.
오늘 진행도 제가 아니에요.
예.
너무 신랑하게 얘기해주고.
평상시 세, 평상시 세안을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각질, 예.
그러지 마. 자존감 낮아져.
예, 각질을 제거함으로써 이제 자존감도 생기고, 음.
음, 음.
자, 이제 한번 본인이 살살살살 한번 해봐요.
때가 밀리는 과정입니다. 예.
네, 많아요.
예, 예.
아니,
각질 제거는 일주일에 세 번씩 해야 되는데 못해요.
음.
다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니야.
각질을 제거하면서 간단한 이제 몇 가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신랑분하고 어떤 뭐 관계는 어떻습니까?
아, 십구 금인가요?
무슨 관계를 뜻하지?
그러니까 사랑 관계.
아, 아니구나.
아직 괜찮아요.
아직 한 삼십 년 이상 살아왔잖아요. 신선함보다는 무료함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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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다시피 때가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진행자의 진행 본능.
아, 그렇게 자각을 안 시켜줘도 알아.
신랑분에 대한 사랑을 많이 받고 있, 있으신지,
글쎄요, 본인한테 좀 물어봐줘요. 사랑을 많이 하고 있는지.
어, 그래? 어, 미모적인 아름다움도 겸비된다면은 사랑받고 또 이쁨받고 그 메이크업의 어떤 목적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화장 하나에도 얼마나 여자가 자신감이 넘치는지.
가서
맞아요. 자신감 생겨요.
예, 잠시, 잠시 후에 다시 또 시-, 진행하겠습니다.
잠시.
나보지 말고요, 앞에 보라고. <laughs>
아우, <laughs> 자동적으로 봐지게 돼.
이러다 두 분 정들겠어요.
태숙님 보시기에도 오십칠 세 나이에 불구하고 모든 것이 겸비가 좀 이렇게 잘 갖춰주지 않았나.
네, 이 관리를 평소에 많이 하셨나 봐요.
예, 어떤, 예.
아직 주름도 없고
그러니까, 예, 그, 예.
음, 음.
여기 여기 깊은 주름만 그런 데는
저, 저런 거는 이렇게 그 보톡스로서 이렇게 커버가 되죠.
보톡스 맞아요, 그래서.
요, 요렇게 생기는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음, 음,
머리가 많이 아프다든지 성격이 더럽다거나
어, 처음 이렇게 만났을 때 그 첫 인상이라고 있죠. 아까 표현한 참 더러워 보였는데, 이게 만나면 만나면 횟수가 그게 많으실수록 굉장히 따뜻한 분이고, 또 배려가 많으시고,
음, 음,
안 좋은 것 같았는데 성격이 안
음,
예,
좋지 않다.
음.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 외모하고 성격을 똑같이 구분, 이렇게 비교하면 안 된다. 어.
옳소?
그래서 한 번씩 여기 이마하고
요건,
음,
여기는 보톡스 맞긴 하는데,
요거는 여기 계속 맞으면 여기가 불룩해갖고 잘못하면 아바타처럼 되게 보기 싫어져요.
음, 아,
콜라겐 리프팅 실로
리프팅.
음, 아,
가지고 여기 여기를 갖다가 쫙 하는 거야.
해주는 거?
내 아는 지인이 요렇게 있었거든. 그게 싹 펴지더라고.
어, 근데 어쨌든 그 제한 나머지 그 얼굴 톤이라든가 이 팽팽함은
아,
응, 응.
오십 대 후반 주부로서는 굉장히 좀 탄, 탄력 있다.
관리를, 예.
어.
네, 혜정 언니?
그 지금 우리 그 상숙님 같은 경우에는 메이크업 해줄 때
네.
응.
어, 얼굴이 좀 이렇게 넙대대하니까 하기가 좀 편하시죠?
아, 아니 얼굴이 넙대대하지 않지.
네.
입체감이 좀 있는 거지.
아, 그, 근데 그 얘기가 입체감, 말 입체감이, 넙대대한 입체감이 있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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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를 좀
넙대대한 입체감이 아니지. 예, 예.
약간 명암이 굴곡이 딱딱 있는 것이.
옛날에는 얼굴이 이렇게 크지 않았거든?
음. 태술 이모님이 얼굴이 진짜 조각이 조그만해.
저
응, 조금.
어,
얼굴 커. 그게
응.
어.
화면에 안 나와서 제가 사진을 안 찍는 거야.
그 태술 이모님의 이런,
태수는 또 뭐야? 이거 참 기억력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안 돼.
태수.
아, 태숙.
숙자 돌림이 엄청 많거든 내
응.
음.
주위에. 태숙, 인숙, 재숙, 해숙, 미숙이, 금숙이, 은숙이 엄청 많잖아
예, 예.
그치.
숙자는.
동숙이.
응.
이름이 맑을숙 이렇게 숙자.
응. 이름 따라가는. 응. 응.
나는 클 테에다 맑을숙을 엄마 아버지가
음,
응.
해줘가지고
음,
응.
크게도 살아야 되고 맑게도
응.
어,
살려니까
응.
그러네요.
이 인생살이가 힘들어.
응.
이름대로 간다 하더니
이름대로 가나? 여자한테 클테짜는
예.
음
아주 그냥 진짜.
그러니까 나를 갖다가 조그만한데 크게 만들어 놓으니까.
그래서 뭐 지금까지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행복 찾아, 행복 만들어주기 위해 그 재능을 이렇게 기부해 주신, 네, 그러지 않나 이렇게 또 생각합니다.
옳소?
이름으로 따지면 전제 규성인데 그 뜻이 뭐냐면 이제 법규자 이룰 성자, 법을 이룬 사람, 그 대통령인데, 어, 석 이모님, 이 지금 우리 그 상자, 아니, 창숙, 아니 상숙 씨 그 라인은 어떻습니까?
음. 음.
보시게?
오늘 진행하시는 분이 뭐 별걸 다 하시더라고.
응.
아쉬움하네. <laughs> 눈썹 해주는 게 되게 힘들어. 본인이 그리는 것도 일이고, 어.
매번, 매번 마음에 안 들어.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눈썹.
그리고 짝짝이
여자분들
응.
되고.
공감하시죠?
태숙 사랑 찾, 이, 이야기, 그 이제 그
응.
아 참나.
이,
태숙 이모 행복 인생.
아, 나
뭐 자꾸 사랑을 거기 사랑을.
나는 진짜 그 이름에 약해, 진짜 약해.
아니,
태숙 이모 행복 인생.
어, 행복 인생.
예,
응.
음, 그거 기억나.
그러니까 딱 태숙 이모 행복 인생. 예. 자, 우리 이제 구독하신 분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태숙 이모 어, 행복 인생 꼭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또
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
구독도 좋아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은,
응.
여기가, 여기는 큰데, 코, 콧볼이랑 여기가 좀 약간 죽었잖아.
응. 응.
요, 여기 좀,
예, 예.
응.
위에가.
응.
자, 태숙 이모 사랑 만들기 그 동생이십니다.
그래서 그거는 펜.
한 말씀 해주시고 가시죠.
저희 삼촌이 줄행랑을 치네요.
잠깐만요. 예. 아이고, 저분도 또 이렇게 그 촬영 울렁증 있어가지고 이 얼굴 그 톤이라 그러죠.
응.
약간 뭐 까무잡잡한 느낌인데 뭐 일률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안 까매.
어, 그렇지.
맞게끔 그 톤을 맞추는 거죠.
음, 예, 이제 맞추는 거지.
예.
까만 데다가 너무 하얗게 해버리면
응.
예, 그렇죠. 예.
얼굴만 동동 뜨니까.
어, 나 진짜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봤지만 이게 서로 이렇게 오랫동안 얼굴 마주 보기 처음이네.
응.
<laughs>
<laughs>
오늘 꿈속에 나타날까?
어허. 뭐 처음엔 좀 민망했는데 또 계속
근데?
에,
응.
보고 있으니까 또 이게 또 <laughs>
에,
응.
그냥 또 편안해지네. 예, 꿈에서 만납시다. 우리 그 집사람도 이런 거 좋아하고, 어, 그리고 또 성격이 또 케어해가지고 그 분위기 조성하는데 그 한몫을 하는데, 예.
응. 그치. 응.
권재철 현 그 회장님하고는 저하고는 전혀 인간적인 어떤 관계가 전혀 없었는데, 전혀 없었는데.
없어.
근데 나는 제철이 그 현 회장님이 좀 뭔지 모르게 참 그 순수함이 많이 있더라고요.
사실 그, 그 사업가잖아.
음,
이 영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자기 되게 강하거든. 또 오래 하셨고 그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도 사람이 되게 순수한 우여곡절도 많았더만.
음, 음,
응.
예, 예.
산전수전 공기도 다 겪었지.
산전수전 다 걷고 우연치 않게 이제 어머니 부모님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제 눈물을 막 쏟, 쏟더라고요. 이제 그, 예.
아,
이 눈썹 연장술 했었어?
음.
네.
응, 지금 올라가.
역시 우리 태수 이모가 눈썰미가
음,
아이고, 저기 이모님 그 딱해.
있어요.
어, 굉장히 아까 뭐 리프팅 뭐 보톡스 뭐, 뭐 연장 다 하게 그거 아시나 보네.
음, 이 보면은 그러니까 이 사람을 봤을
예.
음,
때 어떻게 하면 이쁘겠다가 나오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음, 음.
어, 저, 저 사람 뭘 했네 안 했네 요것만 하면 이쁘겠네가 이제 나오지.
음.
근데 되게 섹시하지 않아요?
순박한 그
응,
섹시.
시골 그 아낙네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섹시하네요.
응, 응, 응. 지금은 응,
예.
남한테 보인다는 것보다, 응, 내 만족이야.
응, 자기 만족이지. 응, 응.
이모, 이모님한테 이거, 이거, 응? 케어를 받잖아. 나 자신도 행복하지만, 누구하고 대화를 할 때 더 당당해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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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모델분 자신감이 생기셨네요.
그런 거거든. 누구한테 보이기보다는 내 스스로가 당당하고,
응, 내가 좀 당당해.
그러니까 이제 이모님이 그 추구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어,
그러니까,
응,
그거야.
음,
내가 당당하면
응,
음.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치.
그리고 뭐
응,
그, 예.
여자가 아, 이쁘다 그러면 좋지 뭐.
응, 그렇지.
그죠?
아니, 제가 느낀 건데, 아까 오전만 해도 나한테 얘기할 때 어째서 꼭 존칭 붙였는데, 좀 자신감이 충만한 것 같아서 좀 말, 말을 깎아 놓네.
응. 예. 아, 반말로 막 하네. 지금도 이쁜데 머리 한번 내려봐요.
이제 머리 손질도 해볼까요?
난 여기가 좋아. 머리카락이.
볼륨 있게 한번 가볼까요?
응, 응, 음, 우리 남편 오늘 뭐 잡아먹을래?
예, 볼륨 좋죠. 예.
<laughs> 그거 같아.
어, 가로만 타도 굉장히 또 정, 아주 좋아 보이네. 음저 세트 저기 딱 맞네. 좋네.
음.
어, 잠깐만요. 이 누님 하시는 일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여튼 우리 하사모 회원들 부인들을 이쁘게 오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그 신랑들이 한턱씩 오늘 쏘셔야 되겠습니다.
자, 비포 애프터
어.
자, 우리 지금 변화된 곽상숙 우리 회원님의 모습이 이제 나왔습니다.
나갑니다.
드레스 입고 어디 가야 될 것 같아.
인기 신랑도 왔습니다.
어머, 사랑꾼이시네요.
네, 끄지 마.
해야지.
나 올라가서 드레스 입고 올게, 내려올게.
어. 자, 하나, 둘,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자, 오늘 그 수고해주신 태숙 이모님의 한 말씀 듣고 오늘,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놀러 오셔가지고 동영상도 찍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